자, 빨리 먹어라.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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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안 먹는다.
네.
잡아 골라 골라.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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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골라 골라 잡아.
빨리 해라.
<laughs> 아, 재력 방전돼 가는 거.
아, 나 원래 카드 잘 못 섞는다. 이것도 많이 섞어봐야 썼지.
응.
이 보는 거죠.
응.
이래 꽂자는데.
가위바위봉 가위바위봉.
안 되네. 한 장 먹고 한 개 쓰는 거.
한 개 써야 된다 무조건.
음. 첩자가 먹고.
맨 밑에 있는.
호감 토크 한 개 획득이다.
응.
아, 자신만 첩자를 사용하면
얍.
응.
사제.
땡.
엄마가.
응.
오다 가능해.
음.
빨리.
경비병.
경비병 못한다니까.
경.
<laughs> 왜? 시녀?
땡.
<laughs> 왜 경비병 못하는데?
신야?
시녀 낫나?
졸라 웃기네.
음.
수상. 아무도 좋아하네. 이거 숫자가 나중에 비교하는 거 있을 때는 높은 게 이기지.
응.
공주 있으면 버리면 탈락된다 했지.
응.
응.
왕, 왕은 교환하는 거고, 백작 부인은
같이 있으면은 백작 부인 버려야지.
왕이랑 왕자랑 같이 있으면
아, 만약에 뽑았는데 야가 만약에 왕이나 왕자잖아.
한 장이 만약에 백작 부인이면은 백작 부인부터 무조건 사야 돼.
아, 백작 부인 <laughs> 무조건 써야 되네.
내다.
빨리.
없어도 써도 되잖아. 백작 부인.
그치?
남작.
그럼 뭐였지?
이담비랑?
오.
둘만 그냥 보나.
이긴가?
아니, 공개다.
먹고.
비교해서 높은 사람이 이긴다.
그럼 누가 이긴대?
네.
그러면 답이 끝났나?
응. 뭐야?
아니, 엄마 하는 거가.
어.
왕자.
오.
그럼 생이 한 장 이거 버리고 한 장 새로 뽑고.
어, 그럼 탈락.
오.
아, 그래 되나?
자,
뭐 이건지 모르고 있지?
아이고. 어, 몰랐지.
얻어 걸렸네.
어떡하는 거야? <laughs> 아, 공정은 무조건 버려야 돼. 아,
이거 세 개 얻으면 끝나던가?
응.
이걸로 알까기 해도 되겠다. 너무 가벼워서 날아갈려나?
옛날에는 이거 한 번 하면 어서 오래 걸리잖아.
설명하는데 한 삼십 분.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엄마부터?
엄마부터가?
응.
아, 나 가져가지.
좋겠네. 이거 유일하게 한 장이면 뭐 있었지 않나?
마지막에 살아, 살아남았을 때도.
음,
아.
보자고?
나라.
엄마가. <laughs> 행경이?
아, <laughs> 너 탈락이네.
<laughs> 헐, 너무한다.
자, 자,
헐.
보이게 나라.
먹어. <laughs> 자꾸만 엄마가. 남자.
오, 어, 이래 잘한다.
어머날 회식한다고 기분 좋아서 그래.
엄마 나리가.
응.
한 개 더 끝나는 거 아이가?
어버이날, 어버이날, 어버이날 기념이다. 어버이날 기념.
이거 저번에 한번 돌아가서 이겼다, 이가.
아, 아니다. 그거 아니다.
아이가.
그거는 그거다. 딴 거. 그 숫자 그거야. 아, 아니다.
음, 잠 온다.
그거, 그거, 그거. 그 있잖아. 그거. 그만 자라.
빨리 해라.
응? 엄마가 또 <laughs> 심하게 엄마인데.
뭔 말이지? <laughs>
있어 보이.
그런데?
<laughs> 답이 빨리 하고 싶어.
카드 먹는 게임 아니라고. <laughs> 좀 말랐긴 한데.
마왕?
땡.
맞는 애들 땡 하는 거야.
아니다, 아니다. 여보 이제 돼.
관심 없는 거야, 이거.
눈 감고 있대. 엄마 카드 되게 좋아하네요.
빨리 해라.
와, 이래 웃기네.
되게 좋은 거 나오나.
웃기네. 왕은 그러면은 상대와 카드 교환이잖아.
응. 바꾸는 거지.
바꾸자.
뭐 내랑?
써라, 뭐. 왕을 써야 바꾸지.
그러니까 말 이렇게 보여줘야.
아, 왕을 쓰고 갖고 있는 걸로 바꾸는 거가.
그럼 당연한 거야.
그래.
아, 엄마도 왕하고 바꾸는 줄 알았는데, 이거.
빨리 왕 써라고요.
아, 왕, 왕 써야 되나?
이 말에서 패를 알고 있다. 망써라.
아, 바꾸자, 담 되고.
억수 좋아하네.
되게 좋아.
되게 좋은 건가 보다.
아유, 웃겨.
이놈이 신이야?
땡. 억수 좋아하네. <laughs>
와, 뭐, 왕자 뭔데, 왕자 뭔데, 나 봐라.
버리라고. <laughs>
억수 좋아하네.
보자.
어?
보여도, 보여도.
오빠 경비병이지 이거.
야?
수정사 좀 해라. 두 장 뽑고.
지, 지금 두 장을 뽑는 거죠?
응.
언제 뽑을래?
<laughs> 나중에 내일 뽑는 거야, 이거.
하고 두 장을
내리고.
아 원하는 순서?
야, 칠, 팔 위에 다 있네. 매일 내려가네.
뭔데?
신현데?
아.
어? 아, 진짜.
내가 아, 아니네.
아니, 몰랐네. 내 남자?
땡.
남자는 다 어디 갔노?
잠깐만. 이거 이제 좀 카드를 봐야 되겠네.
아, 남자 두 개 다 아닌데.
보자.
남자.
봐도 모르니.
응.
수상.
땡.
아니, 뭐 남았지?
칠, 팔, 구 요건 한 장씩이고.
응.
와, 이거 카드 다 쓰네. 다 쓰면 끝나나?
응. 응. 그럼 숫자 비교에서 높은 사람이.
음, 음.
왕자.
땡.
아니라고?
왕자 나와 있는데 뭐 왕자야.
왕자 한 개가? 두 갠데?
아, 왕자 두 개.
아, 왕자 두 개가. 두 개 있네.
두 개 나와 있네.
맞네.
자기가 써놓고 모른다.
영, 오, 두 개 있네.
아, 맞네.
어.
자, 비교하자.
마이그레인.
내 두 개네 그러면. 첩자.
왜 난 안 주는데?
첩자 없잖아.
왜 이, 왜 난 안 주는데? 왜, 왜 엄마가 어떻게?
응.
나 이거 두 개 했었나?
엄마.
응? 응. 뭐?
버리래.
버리고 세고.
술 뽑는다고?
어. <laughs> 좋은 거 버리는 거.
아, 이게 좋은 거가.
보호막이야, 보호막.
아, 한 거가. 좀비.
옥수수 마.
엄마 남자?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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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뭐 이상하다. 엄마 왕?
응?
응.
나 엄마 보면 다 엄마 보면.
어? 그렇네. <laughs> 그렇네. 한개 신형?
땡.
해몽대 가니까 신났네.
아유,
이제 이거 보자.
뭐 하는 건데?
보자. 응.
겨, 경비병이지.
그렇지.
내 엄마가
경비병이니까 내 거 보겠지. 맞지?
두 장 뽑고 두 장 낸다고?
맨 밑에 넣어야 돼.
음,
뒤에 좋은 건가 보다.
내다 내야 되겠네.
그런가 봐.
된 거가. <clears throat>
이제 남자. 어, 게임 끝나겠네.
나도 끝난 거가.
마지막에.
워밍업답게 깔끔하게 끝나네.
아, 도전을 한번 해보는 거가.
이거에 도전한다고?
갑자기?
<laughs> 운때가 그냥 잘 맞게 들어온 뿐이네.
축하한디.
아니, 백작분도 있었거든. 아까 전에 그 했을 때.
맨 밑에 있네.
어, 백작분 믿었다 이거.
난 제일 처음에 공주 나왔던데.
아, 공주네.
응.